이번에는 상대편이 화가 났을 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물론 피하는 것이 가장 좋겠죠. 그런데 그럴 수 없을 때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? 화를 좀 참아보세요. 아니면 흥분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. 이 방법 어떨까요? 좋지 않습니다. 화를 더 부추기는 겁니다. 두 번째는 반박을 한다. 막 이렇게 화를 냅니다. 그럼 그렇지 않습니다. 이건 이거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된 겁니다. 이렇게 얘기하면 어떨까요? 그것도 별로 그렇게 효과가 있지 않습니다. 그럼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? 그냥 들어주는 겁니다. 그냥 가만히 듣습니다. 그럼 그 사람이 막 화를 냅니다. 그럼 막 화를 내요. 근데 그 화를 내고 막 이렇게 흥분을 하고 화를 내는 게 길어도 5분 이상을 넘지 못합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이 30초나 1분 이내에 끝납니다. 그러고 나면 약간 자기도 좀 약간 미안하고 약간 머쓱하고 그렇습니다. 시간은 이제 많이 지나고 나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그런데요. 그때 잘못 보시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. 이게 오해를 하셨습니다. 그 오해가 사실이면 그 화를 낸 사람이 정말 마음이 미안하게 됩니다. 자기 자신이 너무너무 부끄러워지죠. 그러니까 같이 딱 이렇게 마주쳐가지고 싸우거나 아니면 참으세요 이렇게 하지 말고요. 그러니까 침묵을 합니다. 아니면 더 맞추어 줍니다. 아, 그렇군요. 그러면서 이렇게 약간 더 그 사람이 실컷 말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겁니다. 그러면 자기 자신이 이제 많은 말을 하다 보면은 스스로 화가 점점 풀리고 이성이 작동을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감정이 폭발해서 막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계속 나가다가는 관계가 끊어질 수도 있고, 아니면 내가 너무 과하게 이렇게 화를 내는 것 같기도 하고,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들 겁니다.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 이렇게 가라앉아 버립니다. 그것은 이제 수다요법이라고 하는 건데요. 그 사람이 말을 많이 하게 만드는 겁니다. 이 방법이 연애에서도 괜찮습니다. 화가 나서 헤어지고 난 다음에 좀 시간이 지나고 다시 만났을 때 상대편이 많이 화를 내고 막 그런다 하더라도 그 말을 많이 하게끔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. 그래서 그걸 들어주고 그것이 뭐 옳든 옳지 않든 논리적으로 맞든 맞지 않든 일단 많은 말을 하면 그 관계는 좋아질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일단 말을 많이 하게끔 만드는 것이 중요한 거죠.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자기 스스로 내가 너무 과하게 반응하지 않았나? 그리고 이렇게 계속됐을 때 어떤 관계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? 그리고 이 문제에 나는 과연 제대로 대처하고 있는가? 이렇게 화를 내는 사람이 점점 이렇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막 부딪혀서 싸우지 말고 들어주는 거죠. 무조건 인정하라는 것이 아니라 들어주는 거, 자기 자신이 풀릴 때까지 시간을 두고 기다리라는 겁니다. 화가 난 사람을 대체하는 방법은 이제 매칭이라고 그래서 그 수위를 맞추어 줘 가지고 그 사람이 자기 감정을 충분히 표현하고 자기가 평정 상태에 돌아가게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막 화났을 때 그냥 맞춰주는 겁니다. 막 이렇게 좀 약간 더 과하다 싶을 정도로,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막 다른 쪽에 대해서 아, 저 문제는 너무 심각하고 막 그래, 막 나빠 막 이렇게 얘기할 때 그렇지 않아 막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요. 아, 그러네. 아, 그런 면이 있네. 이러면서 약간 이렇게 그 같이 이게 동지나 친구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. 아, 그러고 나면 그 친구가 그걸 모르겠습니까? 아, 내가 너무 과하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데 내 친구가 이렇게 막 맞장구를 쳐주는 겁니다. 그러면 속으로 막 처음에는 화를 내다가 있다가 보면 이제 빙그레 웃습니다. 아, 그래도 내 친구구나. 아, 그래도 내 애인이구나. 그래도 내가 좀 과하게 표현하고 내가 어거지를 써도 맞춰주는구나. 역시 내 동지고 내 친구고 내 애인이구나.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자기 스스로 빙그레 웃습니다. 그러면서 화가 풀리면서 좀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아, 역시 믿을 사람은 내 친구밖에 없어. 내 애인밖에 없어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렇지 않아. 현실을 직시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그 당시에 하는 말로서는 좋지 않습니다. 화가 많이 난 사람한테는 좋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맞춰주는 거죠. 그러니까 좀 불합리한 이야기를 하더라도 맞아 맞아로 맞장구를 쳐줍니다. 그 친구나 그 애인이 그걸 모르겠습니까? 시간이 지나고 나서 아, 저 사람은 믿을만해. 아, 그러고 나서 나중에 얘기하면 <laughs> 그때 우리 너무 심했지? 그러면 그냥 웃고 다 압니다. 그러니까 그 순간을 이렇게 잘 처리를 하라는 뜻입니다. 이렇게 상대편이 정말 분노가 치밀었을 때 그 맞춰주는 방법, 이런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오늘은 복잡한 사회심리 이야기보다 그냥 간단한 이런 걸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